4분인데 9분으로 줄여드릴게요.
<laughs> 괜찮아요. 천천히 가셔도 돼요. 저희 오늘 여유롭게 나왔잖아요.
아, 여유롭게 나오신 거예요?
예.
제가 또 이런 케어에는 좀 전문이거든요.
근데 아까 매니저님 왜 그럼 샵에 에어팟 놓고 오셨어요?
네?
왜 샵에 에어팟 놓고 오셨어요?
그것은 뭐 남 케어하는 건 또 기가 막힙니다. 오늘 또 특별히 준비한 게 일단 아티스트님들 기가 좀 살아야 되잖아요, 이렇게. 그래가지고 제가 또 헤어 메이크업을 또 하고 왔거든요. 승차감은 좀 괜찮으신가요?
아, 너무 좋아요. 엉덩이가 공중에 계속 떠 있는 것 같고 참 좋아요.
그죠?
롤러코스터 타는 것 같네요.
이게 공중에 살짝 떠 있어야지 이게 노면 충격이 최소화돼가지고 승차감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
아,
아, 역시.
그리고 살짝 이제 방송 가면 저희 긴장하니까
그죠, 그죠.
네.
이미 미리 긴장을 하게 만들어주시는 센스까지.
저 지금 몸이 다 풀렸어요. 안전하게 운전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그 이외에는 너무나 잘하실 것 같아서 저희는 믿고 따라가겠습니다.
오늘 아주 큰 사고 없이 멤버분들 무사히 무대하고 내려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